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네, 정말 많은 분들이 와주셨는데요. 코로나로 인해 참석하기 힘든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두 사람의 결혼식을 축복해주기 위해 참석하여 주신 모든 내빈분들께 양가 부모님을 대신하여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 영광스러운 예식의 사회를 맡게 된 이학민입니다. 오늘 결혼식은 보다 의미 있게 식을 치르고자 하는 신랑 신부의 깊은 뜻에 따라 주례 없는 예식으로 진행됩니다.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조금 생소하시더라도 가장 가깝고 사랑하는 사람에게 축복받고 싶어하는 신랑 신부의 깊은 뜻을 헤아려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잠시 뒤쪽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두 주인공이 입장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신랑 신부가 입장하는 그 발걸음 한 걸음 한 걸음에 여러분의 축복이 가득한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오늘 결혼식의 첫 번째 주인공, 너무나도 훈훈하고 멋진 신랑이 입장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신랑이 입장할 때 이 혼란이 떠나갈 수 있도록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 입장! 여러분, 다시 한번 뒤쪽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오늘 결혼식의 또 다른 주인공, 너무나도 아름다운 신부가 입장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껏 너무나도 소중하게 키워주신 아버님과 함께 입장을 할 텐데요. 여러분들께서는 오늘 결혼식의 진정한 주인공인 신부가 입장할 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와 환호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부 입장! 두 주인공은 너무나도 아름다운 만남을 소중히 가져왔고 오늘 드디어 그 결실을 맺었습니다. 설레는 한 걸음 한 걸음 내딛고 있는 신부를 위해 다시 한번 축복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신랑 신부는 서로에 대한 존경과 사랑의 마음을 담아 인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아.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은 오늘 예식에서 가장 중요하고 가장 긴장된 순간입니다. 이제 주인공인 신랑 신부가 존경하는 가족, 친지, 그리고 모든 하객들을 증인으로 모신 가운데 서로에 대한 사랑의 맹세를 담아 함께 준비한 혼인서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두 사람의 맹세의 증인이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앞에서 두 사람이 영원히 하나가 되고 서로 부부가 되었음을 엄숙히 맹세하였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증인이 되셔서 이들 신랑 신부가 오래오래 행복하게 사는 모습을 항상 곁에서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늘 널 생각해, 널 생각해.
여러분 모두가 뜨거운 플래시 터뜨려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다 같이 신랑을 향해 흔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순간 그 순간이
자, 이제 이 축복된 예식의 마지막 순서로 두 사람이 다정히 팔짱을 끼고 힘찬 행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신랑 신부가 행진을 마치는 그 순간까지 자리에서 일어나서 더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길 부탁드리고요. 특히 신랑 신부 친구분들 함성 마구마구 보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아름답고 행복한 인생을 위하여 행진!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